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 조양호 회장이 오늘 돌아가셨습니다. 별세하셨죠? 그런데 시중에서는 신문이나 언론지상에서는 뭐 숙환으로 죽었느니 뭐라 그럽니까? 오랜 질병으로 죽었느니 또 뭐 폐질환으로 문재인보다 문재인 그 인간보다 네 살 많습니다. 정작 죽어야 할 놈은 죽지도 않고 우리나라 우리 국민들을 먹여 살리고 경제에 뒷받침을 해주고, 이번에 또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그것을 평창에서 열리도록 힘쓴 사람이 대한항공 조양호 회장입니다. 그러한 것은 다 어디로 갔나요? 이 스튜어드식, 그죠? 관리라 그랬나요? 그래서 이번에 삼월 이십구일인가 이십칠일인가요? 주주 회의에, 회의를 통해서 경영권을 박탈했죠. 절로 병이 나겠습니다. 이 좌파 독재 정권, 사이비 공산주의 독재 정권이 우리 기업인들을 죽이고 있어요. 삼성의 이재용 씨, 당신도 언젠간 죽을지 몰라요. 이 좌파 독재 정권에 대항하여서 겁내지 말고 싸워야 돼요. 이 공산주의 세력이라니까요. 근데 왜 가만히 있어요? 왜 벌벌 떨고 있어요? 국민들 정신 차려야 돼요. 우리나라 기업들을 다 하나둘씩 이렇게 다 죽여서 뭐 스튜어드십? 개뿔 같은 소리를 하고 자빠졌어요. 다 날름날름 다 처먹어서 어디 주중에 처열라고요? 누구 아가리에 처였는데요? 자기들 아가리에 처였잖아. 솔직히 딱 까놓고 이야기할까요? 문재인 그제 그 인간이 살고 있는 집이 유, 세월호 사건을 일으킨 유병언의 집이었잖아요. 세월호를, 세월호 사건을 만든 유병언, 그 사람의 집에 문재인 그 인간이 살고 있다고요. 그것을 덮기 위해서 우리 박근혜 대통령이 마녀사냥으로 몰았잖아요. 강원도를 저렇게 국민들을 다 태워 죽였는 거. 살림을 다 태웠잖아요. 그런데도 북한 김정은 걱정만 하고 있는 이 문재인 씨에 대해서 왜 국민들 가만히 있죠? 이거 탄핵감 아닙니까?
국민들을 죽이고 경영인을 죽이고 기업을 죽이고, 그런데 아직까지도 정신을 못 차리고 더불어당, 그런 당을 지지하는 것들 죽을 겁니다. 죽음의 악마의 그림자가 다 드리워져 있는 저 청와대에 국민들을 다 죽이고 있어요. 국민들은 모르죠. 서서히 죽어가고 있는 것을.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있는 떨거지들, 언론인들, 언론에 보십시오. 참, 강원도 화재가 났는데 얼굴이 팅팅 부어서 나타났던 그 문재인 그 인간 얼굴에 보톡스 맞았죠? 다섯 시간 동안 보톡스 시술한 거 아니에요? 그런데 얼굴이 그렇게 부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조양호 회장, 그죠? 화병으로 이 문재인 정권이 죽여놔 놓고는 뭐 폐질환으로 죽어? 개뿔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어요. 기업인들은 암으로는 죽지 않아요. 질환으로는 죽지 않아요. 심근경색이나 뇌질환으로 죽어요. 왜냐? 스트레스 받으며 혈관 질환이 생기니까. 이 사람들은 조금의 배려심은 떨어지겠죠. 그래서 뭐 최고 권력자니까 이야기를 하니까 암이나 이런 것은 질병은 없어요. 화를 내니까 뇌질환이나 폐질환이 있을 수 있겠죠. 근데 왜 갑자기 이렇게 됐을까요? 문재인보다 네 살이나 겨우 많은데, 아직 팔십도 안 됐는데, 칠십 대, 칠십인데 이제. 그러면 문재인 인간도 곧 죽어야, 죽어야 될 인간은 안 죽고 살아서 우리 국민을 이롭게 하는 사람은 저렇게 돼요. 이제 어떡할 건데요? 그래도 아직까지 정신 못 차리고 자유한국당 우파 정당 아닙니다. 국민들이 이번에 바꿔야 돼요. 확 뒤집어 엎어야 돼요. 이것들이 자기들 권력을 누리기 위해서 지금도 눈치를 실실 보면서 아무 짓도 못하고 있잖아요. 그런데도 아직까지 태극기 시민들을 보고 우파를 분열시킨다, 이런, 이런 짓거리 하는 사람들 아가리를 잡아째야 돼요. 이 자유한국당 우파입니까? 여기에 대해서 한마디도 못하는데, 투쟁도 못하고 있는데, 국민들을 죽이고 있는데도 투쟁 하나 못하는 그러한 것이 무슨 우파입니까? 그런데도 뭐 권력하고 먹고 사는 문제하고 연결돼 있어서 자유한국당을 우파라고 이야기하는 겁니까? 정신 차리세요. 그래서 태극기 애국 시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반말, 아, 반대되는 말 이야기해 보십시오. 그래도 자유한국당을 해서 우파가 뭐 힘을 쏟아야 된다고요? 힘을 모으면 뭐 할 건데? 아니 힘을 모으면 뭐 할 건데? 문재인을 탄핵시킬 수 있냐고? 문재인을 내칠 수 있냐고? 저거들 깨끗하냐고? 그래서 다 갈아붙여야 된다는 거죠. 새로운 새물결로. 자들 더불어당하고 똑같은 당들이에요. 우파 개뿔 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 문재인은 주사파라서 그렇지만 저 좌파 우파 다 똑같이 쓰레기들이에요. 쓰레기들. 자유한국당 거기에 섞여있는 김무성이야 떨거지들 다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내각제라고 뭐 그런 말만 내세우고 있죠. 우리 국민들 어떡하라고요. 우리들의 내는 세금으로 저거들 아가리에 쳐넣고 있으면서 그 아가리 뚫린 입으로 말은 잘하죠. 모두 다 죽어야 될 족속들이에요. 족속들. 그런 인간들이 다 없어져 버려야 대한민국이 살아납니다. 여러분들이 심판을 해야 돼요. 국민들이 일어나야 되죠. 나라가 힘들 때 동학혁명으로 국민들이 일어났습니다. 민초들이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지금 일어나야 될 때입니다. 자유한국당 심판해야 되죠. 제 말이 틀렸다면 이야기를 해보십시오. 누구를 세워야 되는지. 한심한, 한심한 권력의 수뇌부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업체들 정신 차리세요. 정부에 딸랑딸랑 거리면서 하지 말고 이재용 회장님 정신 차리세요. 뭐 정권에 문정권에 붙어서 딸랑딸랑 해보십시오. 보십시오. 언젠간 또 죽이기 죽이잖아. 이러한 것들을 믿고 따른, 따른다는 겁니까? 강력하게 경영인으로 끌고 나가야 되는 거지. 사람이 죽으자, 죽으려고 하면 살고요. 살고자 하면 죽어요. 그렇게 살고자 이 주사파 정권에게 붙어가지고 딸랑딸랑 그래 본들 뭐가 이롭습니까? 당신도 화병으로 죽을지 몰라요. 그러면 강력하게 대항을 해야 되죠. 어떻게 대항을 해요? 싸우세요. 기업인이 어떻게 싸워야 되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주주가 대한민국 사람만 있는 거 아니잖아요. 외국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 사람하고 같이 힘을 보태서 싸우세요. 지금은 투쟁을 하고 싸워야 됩니다. 이 종북, 친북, 주사파 세력들이 청와대를 쥐고 있는 이상은 우리는 싸워야 되지. 가만히 앉아서 양반 노름하고 있어서는 안 돼요. 전 국민을 욕쟁이로 만들어버린 이 문재인. 우리가 문재인 그러면 수식어로 문재인 나오지 않습니까? 차마 방송으로 말은 못하겠지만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죽어야 될 인간은 살아있고요. 살아서 우리를 이롭게 하는 사람은 다 죽이고 있어요.
조금 있으면 여의도, 광화문도 불태울지 몰라요. 신이 정신, 국민들이 정신을 못 차리니까 이렇게 만들잖아요. 서울의 예산을 또 어떤 예산을 빼돌리고 어떠한 노후된 시설이 지금 곧 사고 위험에 처해 있는지 몰라요. 어쩌면 지하철이 무너내릴 수도 있고요. 이것들이 돈을 어디로 빼돌리는지 모르니까 예산을 그걸 조사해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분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더불어당을 지지하는 사람은 없겠죠? 그러면 자한당은 자한당도 똑같아요. 김무성이 더불어당하고 협치하는 인간인데 그 안에 육십이 마리의 국괴들, 탄핵에 주동한 세력들 보십시오. 탄핵 그거 아이고 자기들이 권력을 유지하려고 탄핵을 시킨 거였잖아요. 엄마가 조금 잘못할 수는 있어요. 근데 엄마 등에 칼을 꼽나요, 자식이? 어? 그것도 지자, 친자식이? 그러한 집단에게 무슨 미련이 있습니까? 그래도 우파라고요? 황세모하고 붙어서 뭘 하겠다고요? 꿈 깨십시오. 이렇게 하다가는 또 그래놓고는 태극기 애국시민 보고 우파 분열이라고 이야기하겠죠. 떨거지, 우파 떨거지들이. 그렇게 말하고 있는 당신도 우파 떨거지입니다. 왜요? 말하니까 찔리나요? 분노가 일어납니다. 자한당도 해체돼야 되고요. 새로운 우파 정당이 서야 돼요. 여러분 정신 차리세요. 안 그러면 여러분도 죽어요, 다.